오늘의 영상 주제는 인내는 미덕이다입니다. 오늘 나의 취미는 끝없는, 끝없는 인내다. 법정 스님의 말씀입니다. 나폴레옹이 이르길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인내하는 데서 운명이 좌우되고 성공이 따르게 된다고 했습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인내하는 사람이 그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폴레옹이 프랑스 황제로 카이사르, 알렉산더, 징기스칸과 더불어 세계 사 대 영웅의 칭호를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말대로 인내를 통해 자신의 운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벤저민 프랭클린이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가난과 배우지 못한 데서 오는 수많은 고난을 인내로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인내는 가장 확실한 성공의 수단입니다. 인내하세요. 인내는 고통을 주지만 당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쥐어줄 것입니다. 그래요. 공부든 일이든 사람관계든 인내심은 가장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인내는 미덕입니다. 너는 꽃이 되어라.